Em tới chưa?
Dạ em đang đi rồi chị ơi.
Ok, khoảng mấy phút nữa em tới.
Dạ chị đợi em xíu nha.
Ờ ờ ờ.
Tầm mười phút nữa chị.
Ok ok. 일단은 일곱 시 반 만나 약속거든요. 동생은 오고 있으니까 여기서는 기다리겠습니다. 동생 기다리면서 메뉴 한번 보자. 음, 여러 가지 있으니까 동생은 좋아하는 거 시켜주면 되겠다. 드디어 왔다. 아이고, 드디어 왔다. <laughs> 안녕. Đi lên phòng đi.
Chờ em lâu chưa chị?
Ờ, cũng không lâu lắm. <laughs> 가자.
Dạ mình có đặt bàn trước.
À, chị có đặt bàn rồi á.
Tên gì ạ?
Tên Linh á.
Dạ rồi, chị Linh của mình lầu bốn phòng số bốn giúp em thang máy bên này ạ.
À.
bốn bốn Booking for me, bốn bốn Booking for me. Vui lòng đợi thang máy giúp em ạ.
Ừ. Em đi đây bao giờ chưa? Mới đi lần đầu tiên đúng không? À, sorry. 한국말 해도 되지?
네, 조금요.
<laughs> 조금요. 오케이.
Ở đây chị.
Em vô đi. 어. 아, 이제부터 한국말만 해야 되겠어요.
아, 부담.
<laughs> 부담. <laughs> 부담스러워요.
아, 부담스러워요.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laughs>
저는 오토바이로 가, 아, 갔어요.
아, 오토바이로 타고 왔어요?
네, 네, 다, 타, 아, 아, 오토바이로 타, 타 왔어요.
아, 오토바이로 타고 왔어요. 타고 왔어요.
타고 왔어요.
한국말 제대로 배운 거 맞습니까?
네, 네. <laughs> 잘 부탁드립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안경이 벗어놓은 것도 더 이쁜 것, 그치?
아,
더 이쁜 것 같아.
근데 안, 잘 안 보여요.
잘 안 보여. 아, 이거는 카메라만 보이니까 괜찮을 거야.
네.
<laughs> 자기소개 다시 부탁드려요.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마오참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저는 이 동생은 어제 광장에서 만나게 되었고 한국말도 잘하길래 그래서 오늘 너무 신기하니까 같이 밥 먹자고 했어요. 동생은 거기 한국어과 맞죠?
네.
어. 아, 한국어.
한국어 학과.
아, 한국어 학과도 나왔기 때문에 그래서는 좀 뭐라고 할까?
네.
친해지고 싶어서 그래서 꼬시고 여기 식당에 왔어요.
네. 네, 맞습니다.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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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고기 좋아해? 고기.
완전 좋아해요.
아, 고기 완전 좋아해요?
네.
삼겹살 아니면 소고기? 하나, 둘, 셋.
삼겹살.
삼겹살, oh yeah. 찌개는 어떤 거 좋아해?
김치찌개.
아, 김치찌개 안 먹어본 거 한번 먹어보자 오늘.
네.
어. 아, 육회도 한번 먹이고 싶은데 이거는 <laughs> 먹어볼 수 있어요?
음.
<laughs> 베트남 사람은 육회는 잘 안 먹거든요.
네, 맞아요. 저도요. <laughs> 고기는 깨끗해요?
고기는 깨끗해야지. 안 깨끗하면 어떡해.
네.
무섭지? 나도 솔직히 나도 무서워서 못 먹거든요. 아, 이거는 맛있는데? 이거는 육회 비빔밥? Ăn thử đi.
이거 dạ, ăn thử.
어. 육회 비빔밥 한번 도전해보겠습니다.
도전.
잠깐만, 도전!
도전.
<laughs> 오케이, 그러면은 육회 비빔밥 하나이랑 그리고 언니 삼계탕.
삼계탕 없어요.
아, 삼계탕 없어요?
아, 선 Saturday, Friday 있어요.
아, 그러면 이거 육회 비빔밥.
아, 육회 비빔밥,
이거는 뭐랑 같이 먹으면 맛있어요, 언니?
양병 해장국, 코리아 메뉴 있어요.
해장국! 그러면 해장국 말고 갈비탕.
아, 갈비탕.
아, 그러면은 이랑 갈비탕 하나 주세요.
네.
음, 갈비탕.
육회 비빔밥 하나, 갈비탕 하나.
음.
네.
네, 네.
Em muốn nước ngọt cho tiêu hóa.
Nước coca ha.
Coca.
Một coca với một coca light.
Coca thường với Coca Light.
<laughs> 한국말 베트남어 섞어서 얘기하네.
Yeah.
영, 영상.
Very good.
<laughs> 짬는 한국어 얼마 동안 배웠어요?
이등학교.
고등 là cấp ba, 중학교 là cấp hai.
아, 중학교.
그때부터 한국말 배웠다고?
네, 네.
에? 어떻게?
K-pop 좋아해서 어, 혼자 tự học là gì chị?
아, 스스로 배웠어요.
Ờ, 네, 스스로.
혼자 배웠어요.
네, 맞아요.
어, 오, 응? 그러면은 유튜브로 배우는 거예요?
네, 맞아요.
어떻게 배웠는지.
노래하면서 어, 한국어로 어, 배웠어요.
어. 와우.
<laughs>
너무 잘하는데? 그러면은 그거 계속 배우는 거야? 아니면 취미로 배우는 거예요?
네, 네, 맞아요.
취미로? 아, 그럼 그때 친구는 없었어요? 한국 친구?
네, 없어요.
아, 그냥 혼자서 배우고, 노래로 배우고.
네, 맞아요. 네, 네, 그 런닝맨, 런닝맨, 네.
아. 어, 나도 런닝맨 좋아해. 런닝맨, 런닝맨에서 제일 좋아하는 사람 누구였어요?
어, 하하, 오빠?
하하, 하하, 오빠? <laughs> 아, 이제 하하는 아저씨지. 오빠는 아니지.
<laughs> 아니에요.
하,
잘, 잘생, 아, 잘생기면 다 오빠예요.
아, 잘생기면 다 오빠래.
네.
아니, 이광수도 잘생기잖아, 이광수.
음, 생각하는 중이에요.
아, 생각하는 중이야.
아이돌은 어, 꿈인데 못했어.
응, 못했어요.
어, 대학교 어, 한국학과 네, 갔어요.
음. 아, 그럼 베트남 말로 한번 얘기해 보세요. 제가 아는 통역해 드릴게요.
아, 네.
응.
Là là kiểu là lúc đó là em đang ờ, em rất muốn Là kiểu như vô Sài Gòn để mà ờ, làm thực tập sinh của một công ty nào đó. Dạ, em muốn hoạt động nghệ thuật luôn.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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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응, 응, 응.
Nhưng mà tại vì gia đình của em là không cho phép. Dạ.
아,
Cho nên là em phải ờ, theo ý kiến của gia đình của ba mẹ, cho nên là em phải đi học đại học.
아, 아.
Dạ đúng rồi.
가족이 반대지만 <laughs> 졸업하고 나서 또 그 길로 갔잖아.
네.
아, 역시.
Nhưng mà đã có bằng rồi thì sẽ làm gì cũng được.
À, đã có bằng rồi thì sẽ làm gì cũng được đúng không?
네.
아무리 안 돼, 안 되더라도 계속 하게 하고 싶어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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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맞아, 그런 거 좀 있어요.
음.
응원해요.
네, 감사합니다.
<laughs> 근데 지금 그쪽에서 일하니까 행복하죠?
네, 행복하고 있어요.
음, 음. 그러면 반찬 나왔다. 이렇게 반찬 많은 거 처음 보지?
네, 맞아요.
한국 음식 좋아해?
좋아하는데 매일매일 먹으면 네.
응, 응. 질려? <laughs> 오늘 많이 먹어요.
아, 네, 감사합니다.
네, 평상시에 한국 음식 어디서 먹어요?
한우리, 한우리 식당 아니면은 고기, 고기, 고기 식당.
하, 음, 음, 고기. 어, 약간 베트남 스타일.
네, 네, 맞아요.
한국 음식인데 베트남 스타일. 여기서 원종 오리지널 한국 스타일이야.
아,
어, 여기서 유명해, 반찬.
주인은 와, 대박이다.
주인은 한국 사람. 한번 먹어보세요.
네. 저는 왼쪽 어, 사용해요.
아, 진짜?
네.
아, 그래서는 말 더럽게 안 듣구나. <laughs> 젓가락 잘 쓰세요? 오, 잘 썼네.
어렸을 때부터
아빠 많이 혼났어요?
아니에요. 아빠도 왼쪽.
아, 아빠도 왼쪽이요?
네.
좋아하는 거 먹으면 돼요.
김치.
김치 말고 더 맛있는 거 먹어봐요.
김치 말고 어?
그래.
모닝 글로리도
어, 어, 맞아. 모닝 글로리.
네. 먹어보겠습니다.
오케이.
음, 좀 시, 쉬워.
아, 좀 쉬어.
어, 쉬워.
어, 음.
네, 맛있어요.
얼굴이 맛있는 거 맞습니까?
아, <laughs> 맛있는데 마늘 마늘 볶으면 어, 더 맛있어요.
어, 너, 어. 아, 약간은 베트남 스타일.
아, 네, 맞아요.
마늘 볶음이면은 금방 상하잖아.
아,
근데 이거는 이렇게 하면은 오래오래는 거기 보관할 수 있어.
아, 네, 예.
이해해요? 오케이.
떡볶이.
음, 떡볶이.
음, 네.
맛있어? 진짜?
음, 제일 좋아하는 떡볶이.
아, 제일 좋아하는 거 떡볶이요?
네, 떡볶이와 비빔밥.
그럼 빨리 말하지. 내가 떡볶이 가게는 데리고 가는데 나중에 가자.
아,
거기 엄청 본식, 본식 알아?
음,
떡볶이, 김밥, 만두튀김, 여러 가지 라면도 팔고 그런 음식, 그런 식당을 좋아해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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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나중에 같이 가자. 나중에 <laughs> 데려가 줄게.
네.
근데 여기 떡볶이 진짜 맛있어?
음, 네, 맞아요.
어, 어떤 맛이야?
네, 맛있어요. 맛있어요.
뭐, 음, 안 맵고?
간장.
매운 거 잘 먹어?
네, 좋아해요.
음, 좋아해?
매운맛 많이 많이.
매운맛. 음, 음.
네.
맞다. 짬 이거 먹어본 적 있어?
네, 안 먹어봤어요.
이거는 갈비탕이야, 갈비탕.
갈비탕.
갈비탕 뭔지 알아?
아, 간 sườn bò.
어, 맞아. 음.
Kiểu cái này là chỉ ăn gì?
이거는 고기 넣고, 이거는 슈피 여기 넣고, <laughs> 이거는 고기, 고기는 넣, 넣어서 먹는 거야.
아, 그렇구나. 어쨌든 저는 베트남 사람이에요.
<laughs> 어, 비빔밥 왔다. 육회 비빔밥. 한번 비벼서 먹어보세요. 아, 사진 찍게?
네.
<laughs>
저 스토리에 <laughs> 네, 맞아요.
어, 스토리, 인스타그램 스토리에 올리려고. 젊은 친구들이 인증샷 같은 거는 좋아해. 저도 나이가 좀 늙어가지고 그런 거는 많이 안 해. 밥 먹기 전에. 일단은 먹어보세요. 이거는 비벼서 먹는 거야. 그렇지. 맛있어 생겼는데? 아, 밥, 밥 넣어야지, 밥. <laughs> 밥, 어, 밥, 밥, 밥.
아,
<laughs> 밥 없어. 오.
안경이 안경이 보고서 보고서 아, 잘 안 보여요.
아, 오케이, 오케이. <laughs> 안경이, 여기 안경이 벗었으니까 잘 안 보여요. 음. 오케이. 비빔밥 제일 좋아해?
네.
근데 육회 비빔밥 처음 먹지?
네, 맞아요.
음.
Trời ơi, kiểu như là ăn quán này sẽ là đi du du lịch Hàn Quốc ở tại Việt Nam luôn á.
다 넣어.
Ha.
다 때려 넣어. 맛있겠다. 비주얼가 좋지 않아? 보통은 베트남 친구끼리는 여기 안 와? 모르니까 안 오는 거야? 아니면은 오고 싶지 않아서 안 오는 거야?
네. 아, 모르니까요.
어, 먹고 보고 나중에 친구는 여기 데리고 올 거야.
네네네, 맞아요, 맞아요.
<laughs> 그럼 한국 사람 많이 만나야 되겠네.
네.
<laughs>
저도 한국 사람과 친구를 사귀고 싶어요.
응, 응.
사귀고
사귀어 본 적 있어요? Em đã từng có bạn trai Hàn Quốc chưa?
아니에요.
아, 아니에요?
네.
사귀어 본 적 없어요?
네네, 없어요.
아,
베트남 사람 한국어 학과 있어요.
한국어 잘하는 베트남 남자 만나본 적 있는데 한국 남자 만나본 적이 없다.
아, 네네네네. 네. 네, 맞아요.
아, 오케이, 오케이.
저도 한국 남자 만나고 싶어요. <laughs>
<laughs> 언니가 소개해줄까?
네, 괜찮아요.
아, 좋아?
음, 조금요.
아, 조금 좋아? 많이 좋아해야지.
<laughs> Nhưng em cũng sợ.
<laughs> 조금 좋아만. 아, 왜 무서워?
낯선 사람 무서워요.
무서워요.
네. 저, 아, 아니다.
음, 여기, 여기 넣어도 돼. 응.
먹어볼게요.
<laughs>
음. 맛있어요. 음.
<laughs>
음.
괜찮아?
안 매워요.
안 매워?
네.
음, 고기 어때? 맛있지?
네, 맛있어요.
<laughs> Em sợ, sợ nhưng mà ăn vô cái tự nhiên thấy ngon đúng không?
À, ăn được. Ừ, dạ đúng rồi.
Mềm ngon đúng không?
Mềm mềm mềm.
<laughs> 맛있게 먹어요.
네. 여러분, 아.
<laughs> 와, 진짜 잘 먹는다. 생각보다 나 못 먹는 줄 알았는데, 오, 육회 잘 따서 먹네. 그럼 아까 육회 시켜줄걸.
Em sợ ăn đồ sống lắm.
Em đang ăn đồ sống đó. <laughs>
와, 배가 따뜻해요.
배가 따뜻해.
어, 맛있어요.
국물 한번 먹어봐봐.
제 생각에는 싱그러워.
아, 싱거워.
아, 싱거워.
소금 있어.
좀, 네.
소금 있어.
아.
소금이랑 후추 있어. 싱거우면은 여기 넣어서 먹어도 돼.
음.
음, 좀 짜게 먹구나, 베트남 친구들이.
음.
<laughs>
음.
저 육회 비빔밥 먹어본 적 없거든요. 오늘도 처음 먹는 거예요. 음! 와.
아, 소시, 소스, 소시지.
소세지. 음. 소세지 좋아하구나.
음. 음. 음.
<laughs>
음, 제일 좋아하는.
아, 소세지 조, 좋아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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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한국 소세지 좋아해?
네.
<laughs> 한국 소세지 좋아하구나.
와, 맛있다. 음.
베트남 소세지 안 좋아해?
안 좋아해요.
<laughs> 한국 소세지 좋아해?
네.
언니가 한국 사람 한 명 소개해주면 만날 거야? 어, 어, 소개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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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소개팅.
소개팅? 아니면 소개팅? 아, 부끄러워요.
<laughs>
<laughs> 부끄러워, 부끄러워.
왜, 왜 부끄러운데?
내 소름. <laughs> 부끄러워요, 부끄러워요.
아니, 아니, 응.
한국말 잘, 안, 잘 말,
잘못해서.
어, 잘 못해서 한국들이 앞에 어, 너무 <laughs> 부담스러워요.
응. 응. 아니야, 괜찮아. 한국 남자친구 있으면 천천히 대화하면서 점점 잘 될 거야.
아, 아,
괜찮지? 어때?
네, 괜찮아요.
<laughs> 오케이. 그러면 언니가 열심히 해서 남자친구 만들어줄게.
<laughs> 네, 감사합니다.
<laughs> 소세지 그만 드세요. <laughs> 소세지 그렇게 좋아합니까?
네, 맞습니다. 소시지 마지막.
소세지 <laughs> 마지막. <laughs> 아니, 식당은 데려왔는데 소세지는 맛있다고 계속 소세지만 먹는 거야.
다 먹었어요.
다 먹었어? 소세지 더 물어줄게. 소세지.
아니에요.
아니.
괜찮아요, 여러분. 괜찮아요. <laughs>
<laughs> 소세지 더 먹어. 소세지.
많이 많이 음식
음식 많이 먹었어요. 여기 저희는 갈비탕도 같이 먹는데 얘가 이거는 더 입맛에는 잘 맞는 것 같아. 다 먹었어? <gasps> 와,
좀 배불러요.
배불러 이제?
네.
소세지 그만 먹어. <laughs> 소세지 그만 먹어. 남 계산하고 밖에서 커피는 한 잔 먹겠습니다.